안녕하세요. 두 딸아이에게 금수저라는 이야기를 들을 수 있게 열심히 분석하고 투자하는 서아아빠입니다. 여러분들은 주식시장이든 코인 시장이든 경제 사회적으로 어떤 이슈가 가장 핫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우리나라에서는 저출산 이슈라든지 남녀 갈등이라든지 여러 이슈가 있지만 전 세계적으로 보았을 때에는 아무래도 미국 대선 이슈가 크게 떠오르고 있는데요. 미국 대선은 올해 십일월에 시행 예정인데 미국 대선 때문에 코인 시장에서 핫해진 테마가 있기도 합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이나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도 알고 계시는 밈코인입니다. 물론 처음 들어보시거나 생소하신 분들도 계실 수도 있는데요. 비트코인이 일억을 넘기 전부터 대밈코인 시대가 열렸었습니다. 업비트에서만 보더라도 비트코인이 지난 삼월에 고점을 찍기 전에 시바이누는 사백 퍼센트 넘는 상승을 보였었고 도지코인도 단기간에 백오십 퍼센트 상승했었죠. 요즘 들어 인기가 시들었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밈코인의 인기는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데요. 제가 주로 확인하는 코인마켓캡에서 가장 인기 있는 가상자산 중에서도 밈코인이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다는 것이 팩트이니까요. 그런데 최근에 crypto 시장에서 핫한 이슈 중에 하나가 트럼프 후원금으로 암호화폐를 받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슈퍼 트럼프라든지 트럼프 관련 코인들이 상승이 크게 나오기도 했었는데요. 지금은 대통령 후보에서 사퇴하긴 했지만 바이든도 암호화폐로 후원금을 받는다고 밝히기도 했었습니다. 바이든 다음으로 민주당 후보로 지목된 카밀라 해리스는 비트코인 컨퍼런스에 참여할 수도 있다는 소식이 나오면서 가상자산에 대한 관점을 바꾸고 있다고 볼 수도 있는데요. 지금은 큰 하락을 보이고는 있지만 바이든 관련 밈코인도 덩달아서 상승하는 모습이 나오기도 했었습니다. 그런데 후원금으로 암호화폐를 받는다고 밈코인이 상승했다고 볼 수 있을까요? 단순하게 생각하면 맞긴 하죠. 트럼프는 암호화폐에 대해 긍정적인 사람이고 바이든은 아니었지만 이제 민주당에서도 가상자산에 대해 긍정적으로 바뀌고 있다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결국 코인 시장에 대한 전망은 누가 미국 대통령이 되든지 간에 상당히 밝아졌다는 게 팩트인 것이죠. 비트코인이 이억을 가고 삼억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상당히 높아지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비트코인이 이억을 가고 삼억을 가도 비트코인이나 다른 알트코인보다 이제부터라도 밈코인에 집중해야 되는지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 일단 누가 뭐라 해도 밈코인에 집중해야 되는 이유는 상승률 측면이 있죠. 코인에 대해 아무런 지식이 없어도 알고 계신 도지코인은 과거 팔십만 프로 상승했었고 시바이누 코인은 삼천만 프로가 넘는 상승을 보여줬었습니다. 이외에도 페페코인, 플로키코인, 봉크코인 등이 잇따른 상승을 보여주었었는데 최근에는 트럼프코인으로 알려진 마가코인은 이십만 프로가 넘는 상승을 보이기도 했었는데요. 그만큼 밈코인의 인기는 식지는 않았지만 시장의 이슈에 맞는 코인으로 잘 선택해야 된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릴 내용으로 미국의 스탠스인데요. 이 부분은 처음 들어보시는 내용이 될 수도 있는데 중요한 내용이니 집중해서 잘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먼저 전 세계적으로 공공기업의 비트코인 보유량이 나와 있는 표를 보시면요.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부터 다양한 기업들이 보유량 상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비트코인을 소유하고 있는 국가에 대한 표를 보면은 엘살바도르가 비트코인을 가지고 있다는 건 잘 아실 텐데 미국이 일 위에 랭크되어 있고 그 뒤로 중국이 바짝 붙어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보유량을 늘리고 있는 미국 기업에 대한 기사도 나와 있는데요. 현물로 백조 원이 넘는 규모를 보유하고 있다는데 비트코인 상위 보유 기업 마흔다섯 곳 중 열아홉 곳이 미국입니다. 중국을 포함해 다른 나라가 추격하고 있지만 어떤 것을 보든 뭐가 됐든 미국이 일 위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특히 홍콩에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이티에프가 동시에 승인됐었는데 최근에는 마카오 경제재정국장이 암호화폐 거래 허용 여부를 검토 중이라고 밝히기도 했고 홍콩을 통해 중국 자금이 은밀하게 들어올 가능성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달러 연동 스테이블 코인인 테더 공동창업자인 브록 피어스는 중국이 암호화폐를 개방하는 것은 시간 문제라고 밝히기도 했지만 바이비트가 중국 상하이와 선전에 위치한 사무실 폐쇄를 고려하는 등 긍정적인 부분과 부정적인 부분이 왔다 갔다 하는 중이긴 합니다. 결국 비트코인 패권을 잡기 위해 중국과 미국의 싸움이 치열해질 수밖에 없다는 것인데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미디어 기업인 포브스에서 지난 일월에 올린 글을 봐보면요. 미국 정부가 비트코인을 왜 안 팔고 있는지 이 내용에 대한 글이 있습니다. 미국 재무부는 국영자산 중 단연 최대 규모인 오십억 달러 상당의 비트코인 약 이십만 개를 숨겨놓고 있다고 하죠. 미국은 자산 압류로 비트코인 보유량을 꾸준히 늘려왔고 제이틀리는 비트코인의 정부 소유가 인플레이션에 대한 헤지라고 믿고 있지만 미국 정부의 대차 대조표 규모를 고려할 때 오십억 달러의 은닉이 헤지 수단으로서 의미 있는 효과를 가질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리면 앞서 말씀드렸듯 중국 정부가 가진 비트코인 보유량이 미국이 보유한 만큼 뒤따라오고 있는데 미국 정부에서 비트코인을 내놓는다 하면 중국이 가져가거나 다른 곳에서 가져갈 것이고 미국이 암호화폐 시장에서 힘을 내기란 어려워질 수도 있다는 거죠. 물론 미국 기업들이 가지고 있는 물량이 많기 때문에 한순간에 중국이 패권을 쥐기란 어렵지만 결국 crypto 시장에서 패권을 가져가려면 미국 정부는 가지고 있는 비트코인을 매도하기보단 오히려 비트코인을 더 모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최근 시장 흐름처럼 비트코인이 횡보할 때 지루하다고 느낀 투자자들이 매도하게 되면 그것을 모으려고 할 것이고 이걸 블랙록이라든지 crypto 관련 기업들을 통해 사모을 가능성이 높다는 건데요. 이건 실제로 행해지고 있다고 볼 수 있는 부분이고 합리적인 의심까지 드는 부분이 실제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비트코인이 지루한 움직임 보이더라도 비트코인을 안 내놓으려고 하는 사람들도 있겠죠. 이런 사람들에게 색다른 흥미를 주려면 어떤 방식이 좋을까 생각해보면요. 개인적으로는 비트코인 말고 다른 코인들을 올리려고 할 것이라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이유는 알트코인도 상승이 나오곤 하지만 바이낸스나 업비트 같은 대형 거래소에서 고점에 물린 시체들이 정말 많기 때문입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도 계시긴 할 텐데요. 각설하고 최근에 밈코인들이 상승하는 이유가 대선 이슈도 있지만 이렇게 비트코인 보유량을 늘리기 위해 코인 투자자들의 시선을 돌리고 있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코인 시장에 신규 자금이 들어올 수도 있지만 비트코인 보유량을 높이기 위한 방식으로 밈코인을 선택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생각하는데요. 그래서 결국 미국 대선이 있는 십일월 전까지는 밈코인의 상승이 계속해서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까지 보셨을 때 우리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께서 이게 궁금해지셨을 것 같습니다. 그래, 미국이 crypto 시장 패권을 잡으려고 하는 것은 알겠어. 그리고 미국 대선 전까지 밈코인에 집중해야 되는 것도 어느 정도 납득이 가네. 그런데 어떤 밈코인을 잡아야 하지? 라고 말이죠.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을 준비한 것인데요. 그럼 지금부터 어떤 코인을 잡아야 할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중형거래소나 탈중앙화 거래소에만 상장되어 있는 코인을 공략하는 겁니다. 그 이유를 설명드리면 현재 대형 거래소에 있는 밈코인들은 이미 한탕 해먹은 것이라는 거죠. 물론 도지코인이라든지 시바이누코인이라든지 페페코인이라든지 대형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밈코인들도 수백 프로, 수천 프로 이상의 상승이 나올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고점에 물려있는 투자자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그 가능성은 현저히 낮다는 거죠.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중형거래소에만 상장되어 있는 코인도 좋긴 하지만 탈중앙화 거래소, 즉 사람들이 잘 모르고 있는 거래소에만 상장되어 있는 코인들을 공략하는 것이 좋기도 합니다. 탈중앙화 거래소는 사람들이 잘 모르고 있기도 한데 정보도 부족하다 보니 접근성이 상당히 낮습니다. 그래서 탈중앙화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코인의 자금이 조금만 몰려도 십만 프로, 이십만 프로 상승이 괜히 나오고 하는 게 아니라는 것이죠. 두 번째로 시가총액이 낮은 코인을 공략하는 겁니다. 물론 삼백억에서 오백억 또는 그 이하의 코인이 가장 좋긴 합니다. 그래야 상승하기 좋으니까요. 이외에도 오십억 아니면 십억 정도 하는 코인도 있기도 한데요. 이런 코인들은 상당히 리스크가 큽니다. 밈코인은 상승했을 때 십만 프로, 삼십만 프로, 백만 프로 그 이상까지도 단숨에 올라갈 수 있지만 결국 반대로 생각하면 빵원이 될 수 있으니까 말이죠. 그래서 밈코인에는 많은 돈이 아니라 소액으로 투자하는 것이 좋다고 늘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사실 절대적인 시가총액 기준으로 잡기에는 어려운 것이 사실인데 세 번째 이유를 설명들으면 이해하기 편하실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상위홀더 지갑에서 가지고 있는 비율이 높은 코인으로 공략하는 겁니다. 코인마켓캡과 같은 여러 사이트에서 특정 코인을 어떤 지갑에서 얼마나 가지고 있는지 확인 가능한데요. 보시다시피 첫 번째, 두 번째 지갑은 대부분 재단 지갑이기 때문에 재단이 많이 가지고 있을수록 유통 물량이 작아지고 이 유통 물량이 작아지면 시장에 풀린 물량이 작다는 것이기 때문에 올리기 상당히 쉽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시가총액이 오백억인데 재단에서 가지고 있는 물량이 오십억이면 유통 물량 사백오십억이 되겠죠. 이러면 원하는 대로 올리기란 정말 어려워집니다. 반대로 재단에서 가지고 있는 물량이 사백오십억, 유통 물량 오십억 이렇게 되면 무차별적인 상승이 무조건 나온다라고 보기는 어렵지만 첫 번째 예시와 다르게 상당히 올리기 쉬워집니다. 단순하게 생각했을 때 시가총액이 낮다고 올라가기 쉽다고 볼 수는 있지만 유통 물량이 낮을수록 올라가기 쉽다고 볼 수 있을 텐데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은 제가 말씀드린 이런 방법으로 코인을 찾으시다 보면 괜찮은 코인 몇 개는 찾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런데 제가 말씀드린 조건이 상당히 중요하긴 하지만 더 큰 상승이 나오고 더 빠르게 올라갈 코인을 잡는 것이 중요하기도 합니다. 이것은 시장의 이슈를 잘 알아둬야 한다는 건데요. 그래서 영상 초반부에 말씀드렸던 미국 대선 관련 이슈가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말씀드린 세 가지 조건과 지금 시장의 이슈에 맞는 코인이 무엇이 있는지 한번 찾아보았는데요. 이 코인을 찾게 되었습니다. 이 코인은 최근 미국 대선 관련 코인으로 상승했던 트럼프 코인이나 조바이든 코인과 같이 상승하기 좋을 것으로 보이는데 시가총액이 낮은 현재 상태에서 재단 물량이 구십 퍼센트를 넘어선 상황이기 때문에 유통 물량이 상당히 작아 상승했을 때 기대치가 상당히 큽니다. 오늘 분석하면서 발견한 코인이기 때문에 이 코인에 대한 분석을 더 명확히 하고 나서 다음 주에 업로드될 영상에서 공개해드릴 예정인데요.
저도 분석을 칠십 퍼센트 정도밖에 진행을 못해서 정말 완벽한 코인이다 싶을 때 업로드해드릴 예정입니다. 다음 주에 올라오는 영상 확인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런데 영상이 업로드 되기 전에 상승이 나올 수도 있고 미리 이 정보를 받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코인의 정보와 어디에 상장되었고 어떻게 구매해야 하는지 미리 정보 좀 받고 싶어 하는 분들께서는 영상 중앙에 보이는 번호로 밈, 밈이라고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이 코인에 대한 정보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다음 주 올려드릴 영상에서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만 문자 남겨주시면 확인하는 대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노파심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밈코인은 많은 돈이 아니라 일주일에 로또 한 번 사듯이 소액으로만 투자하시기 바라겠고요. 그런데 오늘 말씀드리고 말씀드릴 코인들은 대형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지 않고 중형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거나 아니면 잘 모르시는 탈중앙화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는 경우가 많다 보니 어떻게 이런 밈코인들을 구매할 수 있는지 여쭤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나오는 코인들이나 앞으로 분석하면서 나올 코인들을 어떻게 매매를 할 수 있는지 자료집을 만들어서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다른 곳에서 이런 자료집 준다고 해서 자료 달라고 했는데 자료도 못 받는 등 답장조차 돌아오지 않으셨을 겁니다. 저는 카톡방에 들어오시면 바로 이렇게 카카오톡 오픈봇을 통해서 파일을 확인하실 수 있는 링크를 올려드리고 있고, 혹여나 링크 확인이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 글 하나 남겨주시면 파일을 직접 올려드리고도 있습니다. 이 자료집에는 삼십 위권 밖에 있는 중형 거래소에서 거래소별로 어떻게 하면 밈코인 매매할 수 있는지, 그리고 탈중앙화 거래소인 덱스 거래소에서 어떻게 밈코인을 구매할 수 있는지 하나부터 열까지 모두 설명해드렸으니 자료집 확인하시고 따라만 하셔도 능숙하신 분들은 삼 분에서 오 분, 조금 더디다 싶으면 십 분 정도 걸리실 겁니다. 제가 심혈을 기울여서 만든 자료인 만큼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알려드려야 저도 보람차겠죠. 그래서 열심히 만든 이 자료집 확인하고 싶으신 분들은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이 소통방 입장하셔서 많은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중앙에 번호가 보이실 텐데 이게 제 개인 번호입니다. 이 번호로 소통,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하는 대로 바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런데 혹시라도 나는 이런 자료집이 필요 없다, 나는 이미 밈코인 매매 어떻게 하는지 알고 있다, 대형 거래소에 상장된 밈코인만 매매할 거야, 이러시면 제가 올려드리는 분석 영상 보시면서 영상에서 나오는 코인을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그런데 영상 확인하기 귀찮으시거나 제가 알려드린 방법으로 직접 분석할 시간이 부족하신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요. 자료집을 공유해드리고 있는 소통방에서 미리 업로드 전에 정리해서 안내를 드리고도 있기 때문에 소통방에서 미리 코인명도 알고 매수, 매도, 타점까지 알아두시면 많은 도움 되실 겁니다.